기도드립니다. 아멘. 뉴저지 턴파이크와는 다르게 가든 스테이트를 타고 교회를 오다 보면은 없는 게 있습니다. 뉴저지 턴파이크에는 있는데 가든 스테이트 파크에는 없는 게 있어요. 뭘까? 뭘 것 같습니까? 트럭이 없어요? <laughs> 트럭도 없긴 하네요. 톨도 있고 뭐가 없느냐? 저는 매일 왔다 갔다 하니까 아는데 뭐가 없느냐 하면은 바로 빌보드가 없습니다. 길가에 세워진 광고판이 가든 스테이트 파크에는 없어요. 저희 집에서 교회까지 오면서 전부 다 나무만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도 편하고 광고 볼 일이 없으니까 운전하기도 쉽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딱 하나, 그 길에 딱 하나 빌보드가 있는데 어디 있느냐 하면은 유니온 톨게이트를 지나가지고 조금 올라가다 보면은 오른편에 큼지막한 큼지막한 빌보드가 하나 세워져 있습니다. 어떤 빌보드냐 하면은 매일 내용이 바뀌는 그런 광고판입니다. 무슨 내용이냐? 가만히 보면은 숫자가 큼지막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뭔지 아시죠? 숫자 있고 밑에다가 million dollars 딱 적혀 있는 바로 로또 광고입니다. 오늘도 아침에 오면서 보니까 하나는 435, 하나는 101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Million dollars입니다. 대단하죠. 엄청난 숫자가 이 복권에 당첨금으로 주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난달에는 오가면서 매번 숫자를 관심 있게 확인하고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다름이 아니라 7월과 8월 연달아서 당첨금이 엄청나게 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7월 19일에는 1.08 billion dollars. 한국 단어로 이 한국 그 화폐로 하면은 1조 4천억 원입니다. 1조 4천억 원이 LA에서 한 티켓 딱 팔렸다 그래요. 근데 채 한 달이 지나기 전에 지난 8월 8일에 역사상 세 번째로 가장 큰 잭팟이 터졌습니다. 파워볼로 1.58 billion dollars. 플로리다에서 한 장 딱 팔렸다 그러더라고요. 뉴저지에서 안 팔렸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지는 마시기를 바래요. 플로리다와 LA에서 팔렸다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아니, 목사가 로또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 그럴까? 물론 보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대단한 숫자가 적혀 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긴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뿐 아니라 솔직히 마음이 끌리니까 보게 되더라고요.
실제로 로또를 사는 것은 아니지만 잠깐, 아주 잠깐 그 어마어마한 숫자를 볼 때 What if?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만일 내가 로또를 사서 잭팟에 당첨이 되면 어떨까? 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이만한 돈이 내게 주어진다면은 과연 어떤 기분이며 그 돈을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얼마나 큰 돈인지 상상도 되지 않지만 그만한 부가 내게 주어진다면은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는 거예요. 얼마나 편리하겠습니까? 돈에 대한 걱정이 없다면 말입니다. 얼마나 많은 일을 할 수 있겠어요? 생각만 해도 좋습니다. 물론 한편으로는 아, 내게 이런 마음이 있구나 쑥스러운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한 번은 상상해 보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내게 돈이 많아서 이런 것을 가지면 어떠할까 말입니다. 이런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부자가 되면은 그 유익도 누릴 수 있지만 좋은 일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보람있게 살 수 있지 않을까. 누구나 한 번쯤은 하는 상상입니다. 사실 우리가 부유해지고 넉넉해지는 것을 원하고 소망하는 것은 정상입니다. 그렇지 않다 그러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성공할까 생각을 하고 연구하고 너도 나도 노력하죠. 돈을 크게 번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부러워하며 나도 그럴 수 있도록 오늘도 힘써 애씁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뭐냐? 이러한 부에 대한 갈망과 욕구가 성경의 진리와 가르침과 부딪힐 때가 많더라는 거예요. 성경은 부유하다 하는 것을 경제적인 넉넉함이 아니라 영적인 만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거기서부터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성경은 심지어는 물질의 유혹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에 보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그랬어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참 곤란합니다. 돈 없이는 살 수 없고 그렇다고 말씀을 무시할 수도 없고 부도 누릴 수 있고 신앙생활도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이러한 고민을 반영하듯 요사이 기독교계에서는 청부론이라는 것이 인기입니다. 청부론이라고 하는 것은 깨끗한 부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돈은 본질적으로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그 돈을 가질 수도 있고 부자가 되어서 잘 쓰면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상급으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내가 만족하면서 그 부를 누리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 서적의 지속적인 베스트셀러 중에 보면은 돈과 영적 성숙 혹은 깨끗한 부자라는 제목의 책들이 참 많습니다. 심지어는 바늘귀를 통과한 부자라는 책도 있더라고요. 부자가 바늘귀로 들어가기 힘들다 그랬는데 그 반대로 뒤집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늘귀로 들어간 부자도 있더라 라고 말입니다. 마음껏 돈을 벌고 마음껏 원하는 대로 쓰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우리에게 상당히 매력적이죠. 갈등이라는 것을 없애주기 때문에 말입니다. 물질의 모험에 있어서 신앙적인 갈등도 배제하고 마음대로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겉으로 보면은 물질과 그리고 신앙의 그 갈등 그리고 그 대립을 잘 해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석이조 같아 보여요. 왜 예전에 해피투게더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프로그램에서 유재석 씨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꽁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지 잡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마당 쓸고 돈도 줍는 일석이조. 일석이조잖아요. 돈도 벌고 또한 신앙생활도 잘하고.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살펴보면은 여기에는 여전히 인간적인 생각과 욕심이 들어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온전히 내려놓음이 아니라 적절하게 타협하는, 그래서 어딘가 그 중간 지점, gray area를 찾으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바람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일석이조가 아니라 조심하면 안 되는 논리더라라는 거예요. 청부론의 반대쪽에는 청빈론이 있죠. 부는 영적 타락을 가져오는 맘몬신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삶을 따라서 가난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부요가 아니면 가난이냐? 사실 저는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부는 다 나쁘냐? 아닙니다. 돈도 필요합니다. 이왕 버는 것 열심히 일해서 많이 벌어야 합니다. 억지로 가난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다만 뭐가 문제냐? 부하든 가난하든 돈이 우리를 지배하면 안 되는데, 돈에 대한 욕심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부하든 가난하든 언제든지 주님 앞에서 내 자신을 비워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거룩한 삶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부르셨습니다. 그 거룩한 삶이라는 것은 부자도 살 수 있고 가난한 사람도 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깨끗하게 열심히 일해서 많은 것을 거두어 드릴 수 있으며 또한 필요한 것을 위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만족을 위해서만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주님의 말씀대로 사용할 때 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비우라고 할 때 비울 수 있는 용기를 가지는 바로 그것이 거룩한 삶의 조건이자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가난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난하지만 나눌 수 없는 게 아니죠. 비록 작지만 그 작은 것이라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고 나누는 마음. 그러므로 가난하나 부하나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으시는 신앙의 모습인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희가 읽었던 본문은 소유에 대해서, 그 소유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의 태도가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먼저 이 말씀은 우리가 부요하게 된 것은 내 스스로 된 것이 아니라고 선포하십니다. 우리가 부요하다라는 것의 의미는 그리스도가 자신의 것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주셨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어요. 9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심이라 라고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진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부요하다, 충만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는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에 또한 사랑에 풍성해졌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 오늘 저희가 나누었던 본문의 내용, 그 내용은 소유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또한 물질조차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의 근본이 어디에 있느냐? 내가 아니라 예수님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가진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가 아닙니다. 이런 부요와 축복의 가르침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비움과 드림과 함께 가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근본적으로 같은 본체시나 자신을 비워서 종의 형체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영어 성경에 보면은 Jesus made himself nothing 이라고 했어요. Jesus made himself nothing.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다름이 아닙니다. 자신을 비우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겁니다. 신학적인 용어로 이 비움을 케노시스라고 부르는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오신 것도 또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것도 다 케노시스, 비움이었습니다. 이 비움을 통해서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어요. 그래서 비움과 드림, 이 두 가지는 맥락을 같이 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진정 거룩하고 부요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채워지고 또한 주님 안에서 주신 것을 비워낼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야 하는 그것이 바로 물질적인 거 아니겠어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비워야 하는 것은 물질적인 소유입니다. 왜냐하면은 다른 그 무엇보다도 비우기가 힘든 것이 물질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움켜잡기를 잘하지만은 펼쳐 나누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랬어요. 아기들이 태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주먹을 꽉 쥐고 태어나잖아요. 뿐만이 아닙니다. 어릴 때부터 누가 가르친 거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잡으면 놓지 않으려 그래요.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 어릴 때 소매를 잡든 엄마 손을 잡든 꽉 잡으면 절대 놓지 않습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그랬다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바로 그것을 비워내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것이 아닐까요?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비움과 드림에 대해서 교훈하시는데 이 본문에 보면은 마게도냐 교회가 환난의 여러 시련 가운데 헌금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마게도냐 지역에 있던 교회들, 그 교회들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많은 착취와 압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종교적으로도 유대인들로부터 교회가 핍박되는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들이 어떻게 했느냐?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은 오히려 넘치도록 많은 구제 헌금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사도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힘써서 드렸습니다. 아니, 2절 말씀을 보면은 참 놀라운 말씀이 나와요. 시련과 가난이 풍성한 연보를 하게 했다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부자가 기부를 하는 것을 보면서 나도 돈 많이 벌면 그래야지 상상을 하지 않습니까? 로또 당첨되면은 11조 통 크게 내고 그리고 난 다음에 헌금도 하고 주위에 도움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을 내가 힘써 도와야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기부를 한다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더 많이 나눈다. 힘듭니다. 그런데 2절 말씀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게도냐 교회가 어려움과 또한 가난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나누었다라고 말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다름이 아닙니다. 동병상련이라고. 병을 알아본 사람이 같은 병을 앓는 사람들을 이해하는 거예요. 내가 가난에 받기 때문에 가난한 자의 처지를 이해하고 긍휼히 여기게 된 겁니다. 한 번은 테레사 수녀에게 한 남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이웃에 가난한 가정이 있는데 아이들이 8이나 되는데 먹을 것이 없어서 며칠 동안 굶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했어요. 테레사 수녀가 얼른 먹을 것을 싸들고 그 집을 방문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랫동안 배고픔으로 시달려서 힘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영양실조에 걸린 그 가족의 모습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가슴이 아팠어요. 그래서 들고 간 그 식량을 다 그 가정의 어머니에게 주저없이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어머니가 음식을 받더니만 절반을 나누어 가지고는 밖으로 들고 나가는 게 아니겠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어디를 가는 걸까? 저 음식을 들고 시장에 가서 팔아서 돈을 벌라 그러나? 그래서 따라가 봤더니만 이 어머니가 그 음식을 들고는 옆집에 가서 그 옆집 식구들과 함께 나누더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테레사 수녀가 크게 깨달았습니다. 내가 놀란 것은 그녀가 이웃집도 배고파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나도 배고프지만 내가 배고프다 그래서 나만 보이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가난한 자들은 더 많이 나눌 줄 아는 것을 테레사 수녀가 그때 깨달았다고 합니다. 물질이 없어서 가난이 아니에요. 나누지 못하면 가난한 겁니다. 아무리 많이 가졌다 할지라도 나누지 않으면 가난한 겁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로 그 마게도냐 교회의 모습을 배워야 했습니다. 바울이 증거한 또 다른 모습은 최선을 다해서 드렸다는 거예요. 3절 말씀입니다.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많은 시련 가운데서 넘치도록 하게 하였노라 했습니다. 그리고 3절 말씀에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했다라고 고백하죠. 이것을 현대인의 성경은 힘껏 헌금했을 뿐만 아니라 힘에 겹도록 드렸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힘껏 했다라는 것은 경제적인 수준에 맞추어서 적당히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힘에 겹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은 넘치도록 최대, 최선을 드렸다는 거예요. 적당히가 아닙니다. 모든 것 다라는 의미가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헌신, 하나님이 찾으시는 드림은 바로 그겁니다. 모든 것에 있는 거예요. 모든 것. 신명기 6장 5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쉐마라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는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랬어요. 영어 성경에 보니까 Love the Lord your God with all your heart, with all your mind, and with all your strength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느냐? 마음과 뜻과 힘을 해서 사랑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 6장 5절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다 하여라는 단어입니다. 모든 것을 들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백성의 책임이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드리는 것도 최선, 최대, 모든 것이라는 것이 반드시 거기 있어야 한다고 가르치시는 거예요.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주님께 매우 값진 향유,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는 깨뜨려 주님께 부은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적당히 찔끔 뿌린 게 아닙니다. 아니, 몇 방울만 떨어뜨려도, 조금만 예수님께 드려도 충분히 향기가 났겠지만은 이 여인은 완전히 옥합을 깨뜨려서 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칭찬하시는데 뭐라고 칭찬하십니까? 그는 힘을 다하여 그랬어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노라. 하나님께 드리는 것, 최선의 노력과 최고의 것으로 드릴 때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마게도냐 교회는 하나님께 자신을 먼저 드렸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라고 하고 있죠. 마게도냐 교회가 헌금을 하는데 그 헌금이 우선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그 교회가 얼마나 드렸느냐, 얼마나 많은 헌금을 했느냐, 여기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바라봐야 되는 게 뭐냐? 자신을 먼저 드렸다라는 바로 그 부분이에요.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순서가 중요하다고. 우선순위가 중요한 겁니다. 얼마를 드렸냐, 또한 그 크기와 규모가 어떠하냐, 이것보다도 마게도냐 교회가 최선을 다해서 가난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바로 그것은 자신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 자신의 삶과 마음과 정성을 먼저 드릴 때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해졌던 거예요. 우리는 이민 와서 잘 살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고 노력했습니까? 누구보다도 이른 아침에 하루를 시작해서 누구보다도 늦은 저녁에 집에 돌아오며 잘 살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감사하게도 돌아보면은 그런 수고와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삶은 분명히 좋아졌어요. 더 좋은 집에 살고 더 좋은 차를 타고 더 좋은 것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민 올 때 저희 가족 가방 8개 딱 들고 왔습니다. 이민 가방 한 사람당 2개씩.
거기에 여도 넣고 도마도 넣고 온갖 그릇 다 가지고 이민 왔습니다. 30 몇 년 전에. 저도 마찬가지예요. 신학교 다니면서 사역 처음 시작할 때 그때 받았던 봉급이 800불이었습니다. 한 달에 800불. 그거 가지고 결혼도 하고 그거 가지고 첫애도 낳고 신학교 졸업할 때까지 생활했어요. 아, 그거 가지고 생활이 됩니까? 어쩔 수 없이 돈 빌렸죠. Student loan. 작년에 다 갚았습니다. 우리 애가 대학교 졸업할 때가 됐는데 이제 다 갚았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더 좋아진 거 분명합니다. 더 좋아졌어요. 더 많이 가졌습니다. 그런데 희한하죠. 부하면 부할수록 이상하게 마음이 허해져만 가는 거예요. 분명히 더 많은데 외롭고 공허합니다. 그 공허함을 지우려고 친구도 만나보고 취미도 가져보고 여행도 다니고 더 많은 것을 사보지만은 지워지지가 않아요. 왠지 아십니까, 여러분? 가지지 못해서 허한 게 아니라 가져서 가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공허함은 채워서 없애는 게 아니라 비워서 없애야 하는데 비우지 못하니까 여전히 공허하고 여전히 외로운 거예요. 나눔과 드림으로써 비워내야지만 그 빈자리를 세상 것보다 더 가치가 있는 하나님 나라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으로서 채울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여전히 붙들고 벌벌 떨고 있으니까 우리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많은 것을 누리지만은 감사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않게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우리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이민 처음 와서 그 힘든 때도 교회 사역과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나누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더 많이 더 잘할 수 있지 않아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것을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나눈 것을 보시고 판단하십니다. 열심히 수고해서 얻은 것, 그러므로 감사로 누리십시오. 부하시기를 바랍니다. 필요한 것 다 채우세요. 그러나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에는 빈손으로 가게 돼 있어요. 오히려 모든 것을 주님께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비워낼 수 있는, 그래서 주님 오라 하실 때 정말 빈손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다면 그 모습을 하나님이 최고로 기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고난받고 있는 이웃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나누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교회와 그 사역을 위해서 정성을 다해서 헌금하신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거룩한 삶이며 그 거룩한 삶은 우리의 삶의 형편과 사정이 어떠하든 여전히 주님 앞에 살 수 있는 하나님 중심, 주님 앞에 날마다 비워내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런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